우루사. 우루사를 만드는 회사가 어디죠? 대웅제약입니다. 집중적으로 평가를 하는 케이스입니다. 자기소개서를. 이 2번, 3번 항목을 공략할 때는 중요한 역량 키워드가 있습니다. 이걸로 어필을 해야 되는데 바로 어떤 능력을, 역량을 어필해야 되느냐. 자, 오늘 취업정보통, 취업의신 박정훈 대표의 취업정보통. 취업정보통 시간이 뭐냐? 빠바바바바바빵입니다. 자, 오늘 준비된 기업은 바로 우루사. 우루사를 만드는 회사가 어디죠? 대웅제약입니다. 대웅제약에 대한 취업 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자기소개서 작성 팁. 오늘 두 가지를 준비했는데 첫 번째 취업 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회사의 대웅제약의 자기소개서 항목은 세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소개서 항목이 몇 개 없는 경우에는 두 가지 케이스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면접 용도로 보는 케이스. 서류 평가를 별로 안 하고 이력서에 있는 스펙만 보는 거. 그리고 면접에서 질문 소스를 쓸 만한 거. 그렇게 보는 용도랑 또 자소서를 아예 디테일하게 짧은 몇 개 안 되는 항목이니까는 집중적으로 보겠다. 허용 가능한 선에서, 현실적으로 허용 가능한 선에서 대충 볼 수 없으니 디테일하게 보겠다. 이거인데 대웅제약의 경우에는 후자입니다. 집중적으로 평가를 하는 케이스입니다. 자기소개서를. 때문에 1번 항목은 제대로 공략해야 되는데 100글자밖에 안 됩니다. 100글자. 와우, 분량으로 봤을 때는 보통 500글자, 700글자, 1000글자인데 100글자면은 쉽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렇지만은 이 짧은 분량 안에서 지원자의 필력과 센스를 평가하는 아주 중요한 항목이니까는 여러분들께서는 이 100글자 안에 최대한의 내공을 발휘해서 이 100자 이내로 자신의 표현해 주세요를 정말 참신하게 독특하게 써주시기 바랍니다. 이거에 대해서 더욱더 궁금하신 분들이 있다면은 취업의 신 매주마다 재능기부로 진행하는 자콘서트를 참여하시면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취업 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2번, 3번 항목을 공략할 때는 대웅그룹과 희망 직무에 지원한 이유와 본인의 경험 사례를 들어서 논리적으로 작성하세요. 이것과 자신의 경험 가운데 가장 어려웠던 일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려움을 극복한 과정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서술하시오. 이 2번, 3번 항목을 공략할 때는 아주 중요한 역량 키워드가 있습니다. 이걸로 어필을 해야 되는데 바로 어떤 능력을, 역량을 어필해야 되느냐.
궁금하십니까? 궁금한가요? 지금 당장 말씀드릴까요? 싫습니다. 이거입니다. 이거인데 더 이거에 대해서 알고 싶은 분들은 자콘서트, 매주마다 진행하는 자콘서트와 자기소개서 혁명책 베스트셀러입니다. 이 책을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아니, 수백대 모든 기업에 대해서 어떻게 잘 평가되는지 통합적인 방법을 알려드려요.
꽤 많아졌는데요. 입시 때보다 더 절박한 마음으로 취준생들은 시험 준비에 매달립니다.
면접 보고 나서 그냥 머릿속에 지워버리세요. 결과를. 되는 곳들은 돼. 연락이 와. 아시겠죠? 그러니까 힘을 좀 내라고. 어쨌든 이걸 강조해야 되고 이거와 관련된 에피소드를 적어야 됩니다. 힌트! 신입사원일수록 이 능력이 뛰어나야지 일을 빨리 배울 수 있고 회사 내 인간관계도 원만해지는데, 이번 대웅제약 지원할 때 이 키워드를 내세워서 작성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대웅제약 매우 안정적이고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뭔가 모험이나 도전정신은 별로 없죠. 신약 개발이라든지 이런 쪽은 별로 없습니다. 이 점을 참고해서 안정적이고 도전보다는 좀 안정을 추구하시는 분들은 이 회사를 지원하시면 되고, 뭔가 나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추구하고 새로운 영업 루트, 뭔가 참신한, 난 막 몸 움직이고 싶어요, 머리를 쓰고 싶어요, 이런 친구들은 이런 회사를 지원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대웅제약 핵심 포인트, 1번 항목 중요하다. 1번 항목 중요하고 지원자의 필력과 센스를 평가하는 아주 중요한 항목이다. 2번, 3번 항목을 공략할 때는 신입사원일수록 이게 있어야 빠른 적응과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으니까는 이 능력으로 자콘서트, 자기소개서 혁명 보시면은 됩니다. 아니면 자콘서트 참여해. 이상 취업정보통 대웅제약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포기하지 않으면 우리도 포기하지 않는다. 야, 너도 취업할 수 있어.